안녕하십니까? 잠시 후 이천이십오 학년도 양평동초등학교 종업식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각 반에서는 티비를 켜주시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양평동초등학교 종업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정면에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애국가는 일 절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학생 여러분, 이번 종업식은 우리 학교를 위해 오랜 시간 헌신해 주신 교장 선생님께서 여러분들의 꿈을 키우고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늘 따뜻한 마음으로 전달해 주시는 그 시간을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오랜 시간 학교를 위해 헌신해 주신 박정옥 교장 선생님과 석별의 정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지만 방송으로 화면으로 송출되지 않은 부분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교장 선생님께서는 여러분들이 꿈을 키우고 안전하게 학교 생활할 수 있도록 늘 따뜻한 격려와 사랑을 보내주셨는데요. 여러분들의 성정, 성장과 배움을 누구보다 기뻐하셨습니다. 이제 정들었던 교정을 떠나서 새로운 출발을 하시는 교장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전교생 대표 학생 부회장 정지연 학생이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전교회장 김태희 학생이 마음을 담아 우리의 마음을 담아 편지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박정옥 교장 선생님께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저는 양평동초 전교회장 김태희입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가끔씩 학교를 둘러보시며 사진을 찍으실 때 교장 선생님의 눈빛 속에서는 그동안 제가 보지 못했던 학교에 대한 깊은 애정과 사랑으로 빛나고 있어 저까지 학교에 대한 애정과 자부심이 커지고 작게나마 보탬이 되기 위해 더 열심히 학생 자치활동을 하게 된 기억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이렇듯 교장 선생님의 사소한 모습 하나에 자기 반성과 더 나은 양평동초의 한 학생이 되기 위해 노력했던 것 같아요. 교장 선생님께서 저희 학교를 이끌어 주시며 저희가 바르게 자랄, 자랄 수 있도록 늘 따뜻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학교가 안전하고 즐거운 공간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교장 선생님의 관심과 사랑 덕분이에요. 또한 학교를 단순히 공부만 하는 공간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곳이 되도록 이끌어주신 것도 감사해요. 이제는 교장 선생님께서 그동안의 책임과 역할을 내려놓고 새롭게 다른 시간을 시작하신다고 들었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그동안 남겨주신 자르, 가르침은 저희들의 마음속 깊이 오래도록 남을 것 같아요. 앞으로의 날들이 지금까지 학교를 위해 애써주신 시간만큼이나 평안하고 행복하시기를, 그리고 늘 건강하시기를 학생 모두의 마음을 담아 바라겠습니다. 이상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 일 학, 양평동초 학생대표 전교회장 김태희 드림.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교장 선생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학생들이 교장 선생님께 드리는 마지막 깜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마음이 담긴 감사 영상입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세월 한자리에서 우리 곁을 지켜주신 분, 따뜻한 미소로 이끌어주신 박정호 교장 선생님.
수많은 아침을 여시며 희망의 씨앗을 뿌리셨죠. 그 사랑이 꽃이 되어 우리 마음에 피어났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빛나는 여정 함께 해주셔서.
이제는 새로운 봄을 맞이하실 시간, 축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힘든 순간마다 용기 주시고 기쁜 날엔 함께 웃으셨죠. 선생님의 가르침은 영원히 우리 안에 살아있어요.
교장 선생님 생일 축하드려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생일을 축하합니다. 빠빠 이제는 학교 가라. 항상 건강하세요.
교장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위해 행복과 즐거움을 나누어 주신 교장 선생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사랑해요.
교장 선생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박! 박정호 교장 선생님! 정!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 옷비 꽃길만 걸어주세요. 생일 축하드려요.
박. 박수가 절로 나오고 정. 정이 많으신 교장 선생님. 옥. 옷 잘 챙기시고 옥정자처럼 하루하루 재미있게 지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교장 선생님께서도 행복한 미소를 지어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오늘 이 시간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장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담아 큰 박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송출 오류로 인해서 얼굴을 직접 뵙지 못하지만 이제 평생을 교육에 헌신하시고 우리 양평동초등학교의 발전을 위해서 온 마음을 다해주신 박정훈 교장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경청하시고 전하시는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네, 양평동초 어린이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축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교장 선생님은 뜻하지 않게 생각도 안 했던 축하를 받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어, 새 학년도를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한 학년을 마무리하는 종업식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우리 학교 곳곳에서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공부하며 뛰놀며 학교를 가득 채워준 여러분이 교장 선생님은 무척이나 대견하고 감사하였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한 학년도를 마무리하는 자리입니다. 여러분이 일 년 동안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이 노력을 해서 일 년을 마무리하는 이 자리에 서기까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하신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우선 앞에 계신 선생님께 감사의 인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인사해 볼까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라고 큰 소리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네, 박수, 박수, 박수도 쳐드리세요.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도 인사하세요. 친구야, 일 년 동안 친하게 지내주어 고마웠어 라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집에 가서는 부모님께 부모님 덕분에 한 학년도를 잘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라고 예쁘게 꼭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은 겨울방학으로 들어갑니다. 교장 선생님은 여러분들께 방학 동안 꼭 부탁하고 싶은 세 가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방학 동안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 첫째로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내기, 둘째로 책을 많이 읽어 지혜와 마음의 양식을 쌓기, 셋째로 운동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건강하고 즐거운 생활하기입니다. 방학 동안 잘 지내고 삼월에 개학을 하면 여러분들은 새로운 학년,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양평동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선생님들 일 년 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교장 선생님의 따뜻한 가르침과 학교를 향한 깊은 사랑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말씀이었습니다. 보내드리는 마음은 아쉽지만 교장 선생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늘 바르게 성장하는 양평동초 어린이들 되기 바랍니다. 이제 교가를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밝고 희망찬 미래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힘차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양평동초등학교 종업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각 학급에서는 정해진 순서에 따라 안전하게 하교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송출 오류로 여러 가지 부족했던 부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